중고차를 효자카에서 구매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타 업체보다 모든 차량 50만원에서 100만원 싸게 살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족이 탄다는 생각으로 좋은 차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모든 차량 시운전 및 하부 점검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수료 없는 중고차 좋은 차를 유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쉬운 점및 다부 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인기가 정말 많은 차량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정말 힘들게 찾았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가성비 국산 대형 차량입니다. 바로 현대사의 제네시스 BH 330 모던 등급 차량 준비한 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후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려드릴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말 찾기 힘들었습니다. 인기가 정말 많은 제네시스 차량에 흰색 바디 차량으로 준비한 번 해봤고요. 위쪽으로는 선루프까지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한 번 해봤습니다. 600만 원대에 탈수 있는 제네시스 BH 차량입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 큰 인기를 끌고 있고 가성비도 정말 좋은 차량. 저희 효자 정말 힘들게 찾았는데요 전국 최저가입니다 매매 알선 수술 없이 670만원 670만원의 반매형 차량입니다 제네시스피 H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사의 제네시스 PH330 모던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3년 9월에 등록된 2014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3만 4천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된 만큼 위세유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본넷 교환과 서포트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럭시함이 끝판왕 흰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넷이나 펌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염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미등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그릴 관리 상태도 깨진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이 없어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7인치, 휠이 잘 적용 티가 있고요. 휠기스 테두리 쪽만 정면 기스로 양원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엔다깨지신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꼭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업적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정면 기스로 양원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도록. 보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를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펌퍼, 작은 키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리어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리어램프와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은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대형 차량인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 정말 넓은 크기 유지하고는 차량이고요. 차량안리 잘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도록 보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대들이 종만 세밀하기 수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현대 제네시스. BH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가성비도 너무나 좋지만 럭셔리하면 끝판왕인 차량입니다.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만원 옵션을 쓸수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주름 있다는 거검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와 조수석 시트는 전동 시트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휘발유 차량 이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 사용감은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걸질 없으며 실 주행거리 13만 4 9 0 2 k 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참겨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 편에는 음량 조절 버튼과 블루투스 버튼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트림 모니터 버튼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우측에는 스마트키, 옆으로 센터페시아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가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지는 후방 카메라 옵션 잘 나고 있고요. 양 옆으로는 각종 메뉴얼 버튼들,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플로터 에어컨 옵션과 아래쪽으로 기어 노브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옵션과 스포츠 모드 변경 버튼, 전후방 감지기 버튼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에는 이시 m 하이패스 룸미러와 위쪽에는 이 차량만의 장점인 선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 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에 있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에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대형 차량인 만큼 뒷좌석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는 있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성풍구 옵션, 뒤쪽 콘솔 박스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와 매뉴얼 버튼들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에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가 없는 깨끗한 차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바꿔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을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관리 잘된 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네시스 PH 차량 저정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사의 제네시스 PH 330 모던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3년 9월 에 등록된 2014년형 차량입니다. 주행 거리 약 13만 4천 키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도 상 차량관리 잘된 만큼 미세뉴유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본넷 교환과 서포트 교환만 있는. 사고 차량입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 정말 찾기 힘들었습니다 정말 인기가 많은 차량에 찾기 힘든 흰색 바디의 썬루프 제네시스PLG 차량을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번 해봤는데요 매매할 수 없는 수료 없이 670만원, 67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분한분 진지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되니 꼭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